한여름에 이천 명 가까운 청년들이 에어컨도 없이 그냥 몇 개의 선풍기만 돌려놓고 그 무더운 기도원 바닥에 모여들었어요. 강사인 저에게도 선풍기 조그만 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때 에어컨이 있을 때가 아니니까요. 천팔백 명이 넘는 청년들이 바글바글 모여서 그 더위 속에서 나는 꿈꾸는 자라는 주제로 삼박 사일 집회를 했어요. 땀 냄새가 가득했던 그 기도원 대예배실에서 그들은 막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집회가 끝나도 일어나지 않고 울부짖고 울부짖었죠. 주님, 제 꿈을 이루어 주옵소서. 성령이여 충만케 하옵소서. 여러분, 밤에 일곱 시에 시작한 집회가 열한 시에 집회가 끝났는데요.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교회가 기도로 끝이지가 않았어요. 할 수 없이 한 시간 넘어 한 시 반에 전부 깨워서 들여보냈어요. 왜? 네 시 반부터 새벽 집회라서. 임원들이 다 들여보내고 세 시 반만 되면 또 나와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대요. 저는 네 시 반에 집회를 인도 시작했는데 그 천팔백여 명이 넘는 그 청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자신의 인생을 걸고 막 그 기도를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저는 그때 그렇게 기도하던 청년들의 모습이 지금도 그립습니다. 그럼 우리 지금 청년들만큼 지혜롭지 못해서? 아니에요. 다 서울대, 연대, 다 좋은 데 간 애들이에요. 머리 좋죠. 그런데도 영적인 부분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하나님을 찾고 영의 눈을 열려고 애썼던 그들의 모습이 지금도 보고 싶어요. 당시 앞길이 막막했던 시대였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풍부한 시대가 되지 못했어요. 청년들이 갖고 있는 옷은 그저 계절별로 하나 정도. 그래서 더 나은 인생을 꿈꾸는 십 대 청소년과 이십 대 청년들에게 요새처럼 꿈을 꿔, 꿈을 꾸는 사람이 돼 하나님을 위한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외치고 설교했어요. 먹고 살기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에 들어가고 졸업 후에 안정된 직장을 갖고 또 큰 기업에 들어가 성공한 인생 되기를 꿈꿔야만 했던 십 대와 이십 대. 우리 집은 도저히 해결 수 있는 형편이 안 되거든요. 다들 육이오 마치고 나서 몇십 년 지나지 않아 다 힘든 시기였으니까요. 그래서 꿈을 꾸라고 계속 외치던 시기였습니다. 지금은 학교에서도 그렇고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꿈을 꿔, 이거 잘 못 듣죠? 직장에서도 그래요. 근데 이때는 직장이고 뭐고 다 꿈, 꿈, 꿈 했어요.
여러분, 전국을 돌면서 그렇게 외치던 꿈이 가득한 젊음, 이게 이제 시간이 갈수록 저를 혼란스럽게 하기 시작했어요. 젊었던 우리를 흥분시켰던 것은 내가 큰 꿈을 꾸고 그 꿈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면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는 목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처럼 이루어진다는 이 도전, 이걸 이야기했거든요. 다시 말해서 나의 소원을 이룬 꿈, 이걸 얘기했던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꿈을 설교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꾸는 꿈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외치고 있는 나를 보게 된 거예요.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유행했던 젊은이들의 그 외우는 암송 문구가 있었어요. 미국의 화학자이면서 동물학, 식물학, 농학 박사였던 윌리엄 클라크가 그 당시 일본의 삿포로, 예, 지금 홋카이도 대학으로 바뀌었는데 삿포로 농학교를 어, 지어서 그 학교를 개원을 하면서 그 학교 교장급으로 이, 어, 박사를, 교수를 보내게 돼요. 윌리엄 클라크를. 그가 가서 학교를 잘 조정을 해서 짓고 세우고 학생들을 모아서 수업을 해서 몇 년 동안 잘 진행해서 이제 개원을 했죠. 임무를 마치고 천팔백십칠 년 학교를 떠나면서 남긴 유명한 말이 있어요. 뭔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어, 들어본 것 같아요? 에? 그게 다 미국에서 나온 얘기인 줄 아는데 일본에서 한 얘기입니다. 돈이나 이기심을 위해서도 사람들이 명성이라 부르는 덧없는 것을 위해서도 말고 단지 사람이 갖추어야 할 모든 것을 추구하는 야망을 가져라. 이 윌리엄 클라크는 신학교에서 교육을 받았어요. 그리스도인이었죠. 그래서 성경적인 의미로 강의한 거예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당시 젊은이들과 십 대들은 그게 기독교적인 것은 다 생각하지 않고 이것 하나 외워서 공부하던 책이나 노트에 이걸 쓰지 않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도 지금 옛날 책을 어제 펼쳐보니까 거기 이렇게 써 있었어요. Boys be ambitious. 들어보셨습니까? 이 뒤에 있던 쭉 긴 거 다 던져버리고 B자 대문자로 B, boys, 컴마, B, 이거 안 쓰고 안 외운 애들이 없었어요. 차에서 내리면서 boys 그리고 인사하고 헤어지고 여자애들 보고 걸 이러다 이랬어요. 왜? 이렇게 안 하면 꿈을 이루기가 힘들었던 시대였으니까.
저는 당시 젊은이들의 꿈에 대해 설교를 하면서 많은 애들을 만나였어요. 만나서 대화를 시작을 해봤죠. 내가 느끼는 갈등, 설교하면서 느끼는 갈등 한두 군데가 아니라 경기도, 인천, 서울 전국을 다니며 설교를 했는데, 집회를 했는데 그 집회 속에 많은 젊은이들이 막 삼 박 사 일을 울며 기도하고 밤새 기도하고 막 성령 역사 속에서 입신하고 난리가 났는데 설교하는 나는 뭔가 혼돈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청년들을 만나기 시작했어요. 만나서 이야기를 해봤죠. 그리고 이런 갈등을 갖게 된 거예요. 내가 원하는 꿈, 그게 이건가? 과연 세상에서의 성공이라는 단어를 이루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이고 복음을 전하고 설교하는 내가 추구하는 것 같은 건가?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그리스도의 인생인가? 이게 저에게 이제 막 혼돈이 되기 시작했어요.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은 나의 꿈을 이루는 인생인가? 내가 원하는 말 이루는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인가? 아니면 그분의 꿈을 이루는 인생, 그것이 진짜 인생인가? 내가 전하고 있는 복음이 무엇을 외치고 있는 것인가? 갈등이 오기 시작했어요. 제자훈련 교재를 만들고 훈련 과정을 시작을 하면서 창세기의 요셉을 비롯한 성경 인물에 대해 깊이 있게 상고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하나 발견하기 시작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꿈과 삶을 살펴보고 났더니 특히나 요셉을 보니까 그 어린 시절에 자신이 살아갈 인생의 꿈을 그토록 크게 가지고 살았던 적이 없었어요. 내가 총리가 될 거야. 다윗은 내가 왕이 될 거야. 꿈을 꿔본 적이 없어요. 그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온 정성을 다 쏟았더라고요. 요셉도 그랬고요. 다윗도 형제들이 다 아유 저거 써먹지도 못할 거 할 때 들판에 나가 비파를 켜며 찬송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요셉은 꿈을 꾸죠. 형들과 밭에 나가 이 볏단을 묶고 있는데 그 볏단, 형들이 갖고 있던 그 볏단들이, 형들이 묶고 있는 볏단이 자신의 볏단을 향해 절하는 꿈을 꿉니다. 해와 달과 별이 자신을 향해 절하는 꿈을 꿔요. 요셉이 자신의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루기 위해 눈을 크게 뜨고 밤낮으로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전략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한 그룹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나가고 했던가요? 아니에요. 그런 적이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그 꿈을 꾸고 그걸 위해서 막 그런 적이 없어요.
자신을 비우는 형제들을 향해 두고 보자. 형들 두고 봐. 내가 언젠가는 이 꿈을 이루고 당신들 앞에 당당히 설 거야. 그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픔을 느낄 때마다 그 아픔을 곱씹으면서 다짐하고 이런 적이 없습니다. 성경은 제가 갖고 있던 그 혼란스러운 질문에 대해 간단하게 대답을 해주고 있었어요. No, 이거였습니다. 내가 성공을 하는 것이 무엇이고 성공하게 지금 뛰고 있는 이것이, 이 그 집회하는 이 대형 집회들이 지금 난리가 나서 지금 큰 일들을 이루고 있는데 이게 옳은 것인가에 대해 하나님이 아니, 이 대답을 해주신 거예요. 요셉은요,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설계하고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자신의 인생을 계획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을 이뤘던 다윗도 자신 스스로 계획을 세워본 적이 없습니다. 리더가 될 것, 왕이 될 걸 원했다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목표를 세워본 적도 없습니다. 자신의 꿈을 위해서 이십 년, 삼십 년 장기 프로젝트를 세우고 이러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 꿈이 요셉의 꿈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다윗의 꿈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꿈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꿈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꿈이 요셉의 인생을 바꾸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스스로 나의 미래를 그리면서 꿈을 꾸고 그 꿈이 나를 이끌어가면 그 인생은요, 하나님 인도를 받는 인생이 아니고 나의 목표를 이루는 나의 노력의 성취일 뿐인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인문학의 자기 개발 혹은 자기 성공의 방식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스스로 꿈을 꾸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꿈을 심령에 품게 하시고 그 꿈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인 거예요. 그 꿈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인생이 되고요, 그 꿈을 거부하면 나의 인생을 내가 책임지고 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기도는 하죠. 하나님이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안 됩니다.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이유는 거기 있어요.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거거든요. 기도를 백 일을 해봐도 아무 관계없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내 욕심이 내 꿈이 돼버리고 말았거든요. 여러분, 요셉의 꿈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형들은 왜 꿈꾸는 요셉을 미워했을까요? 그냥, 어, 그냥 어린아이의 꿈이잖아요. 그죠? 애 꿈인데, 어, 저놈 새끼 그냥, 어, 그거 미워했어요. 어린이가 원해서 꾼 꿈이 아니고 하나님이 준 꿈인데 그 꿈을 미워했어요.
왜요? 그 꿈의 내용이 문제가 된 거예요. 요셉의 꿈은 족장 사회였던 그 당시에 족장이 된다는 꿈이었거든요. 우리 집에 족장이 된대요. 그것도 첫째, 둘째 쭉 있는데 말째, 지금 현재는 말째죠. 그러니까 족장이 되겠대요. 왕이 되는 꿈을 꿨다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칠 장에 등장하는 이 꿈은 요셉 개인의 상상력으로 그려진 꿈이 아닌 거예요. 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해서 꿈이 나온 게 아니에요. 꿈속에서 요셉과 형제들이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근데 요셉의 단은 일어서고 형제들이 묶은 단은 둘러서서 절을 했다는 거예요. 단지 꿈일 뿐이고 요셉에 주어진 꿈인데요. 형제들의 반응은 격렬했어요. 여러분 삼십칠 장 팔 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뭐가 되겠느냐? 왕이 되겠느냐? 너무 기분 나쁜 거예요. 왕이 될 거야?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하겠느냐? 그렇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뭐하더라? 미워했다. 형제인데 말째 아이고 이뻐 그래 그런 꿈을 꾸면 이러지 않은 거예요. 왜? 나도 족장이 되고 싶은 거예요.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하고 결국 그를 핍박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거예요. 나도 족장이 되고 싶어요. 근데 그 꿈이 하나님 역사 안 가면 네가 족장이 된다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없애버리고 싶은 거죠. 이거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게 된 거예요. 이 속의 욕심이 그걸 인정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 동생 요셉을 팔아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대항하는 결과를 갖고 오게 된 거예요. 자기 딴에는 요셉만 없으면 될 줄로 안 거죠. 여러분, 애굽이 이스라엘을 끌고 가기 위해서 사내 아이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그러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 모세가 강물에 뛰어가다가 손댈 수 없는 공주에게 보여져서 공주가 키우게 돼요. 손을 댈 수가 없게 돼요. 그리고 그 떠내려왔던 모세로 인해 출애굽이 되죠. 하나님의 법칙은 그 누구도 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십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꿈과 그 말을 인하여 그를 더욱 뭐하더니? 미워하더니. 그 맨 마지막에 보면 하반절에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그랬어요.
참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용납하기 어려운 문제를 갖고 있는데 그 뭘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될 때, 하나님, 아니 저는 예수도 안 믿는데 이 질문을 던지고 싶죠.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보기에도 나, 내가 저놈보다 나은 것 같은데 저놈이 나보다 잘 되는 것 같은 거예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 미워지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사람들은 세상이 공평하게 되기를 원해요. 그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다 공평해야 돼요 라고 말하지만 나는 예외가 되고 싶은 게 아닌가요? 공평하게 사는 건 공평한 거예요. 근데 아니에요. 나는 예외가 돼서 난 좀 돈도 벌고 나는 좀 더 잘나고 니들은 공평의 바닥에 있어. 이 심리가 아닌가요? 정확히 말하면 그 심리잖아요. 너보다 내가 좀 더 좋은 차를 타고 너보다 좋은 집에 살고 이 땅은 공평해져야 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사탄적인 방법을 우린 이야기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과연 내가 꾸고 있는 꿈이 하나님 원하시는 꿈일까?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겠어요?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결국 그를 팔아버리는 실수를 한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께 주신 꿈을 분별하는 믿음의 눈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영안이 열려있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눈이 있었다면 잠시 화를 낼 수는 있죠. 어떻게 나 그럴 수 있어? 그러나 순종하고 회개하고 돌아설 거예요. 그런데 그 눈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셉을 정리해버리면 그것이 내게로 올 걸로 착각한 거죠. 여러분, 요셉의 꿈은요, 한 사람의 인생의 출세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꿈을 실현한 주인공을 선택하는 이야기예요. 누구요? 바로 나요. 여러분이요. 이 시간 그 주인공이 나라고 생각하고 말씀을 듣고 나에게 어떤 꿈을 주실까를 기대하는 사람과 지금 넉넉히 사는 사람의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한 소년에게 꿈을 주어 순종하여 이룬 역사, 하나님께서 품고 계신 뜻과 계획과 연결지어 시대를 이끌어 가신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나는 상관이 없다고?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통해 무엇인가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나는 그거 필요 없어요. 돈이나 펑펑 쓰고 그냥 먹을 것 실컷 먹고 그냥 원하는 대로 그냥, 그냥 옷 사입고, 아, 뭐 빚지면 빚지면 어때? 빚지고도 뭐, 뭐 쓰고 뭐 안 되면 감옥 가지 뭐. 그러고 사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굉장히 많대요. 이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왜요? 심령이 빼앗겨버린 거예요. 요셉의 꿈은 그 당시에 장자 중심의 사회에서는 절대 받아들일 수 있는 생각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믿음이 뭡니까? 모두가 아니요 그렇게 말할 때 하나님의 뜻을 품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결단과 행함이 아닙니까?
창세기를 보면 동일한 꿈의 사건을 보는 형제들의 눈과 아버지의 눈이 다른 걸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삼십칠 장 십일 절로 가봅니다. 창세기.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여러분 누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시기하는 형이 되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그 말을 가슴에 둔 아버지가 되기를 원하세요? 이 둘의 관계가 아주 다른 거예요. 아버지는 꿈을 해석함에 있어서 믿음의 눈으로 살펴보고 그것을 깨닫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계시면 어떤 사람이 있는지 쓰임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신앙인 거예요. 우리 아이 중에 요 녀석이 제일 쓸모 있어. 아니요, 그건 내 생각이죠. 하나님이 내 자녀 중에 누구를 쓸지는 모릅니다. 그 아이들이 갖고 있는 신앙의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세상은 역전을 허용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칩니다. 너 저놈이 날 따라와? 죽어도 안 돼. 저거 밟고 내가 이겨야 돼. 그냥 이게 세상의 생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여러분, 요셉의 꿈의 경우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꿈은 때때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경우가 참 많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꿈을 대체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사람의 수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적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제게 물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왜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목회를 한다고 뛰어다니고 있고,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설교하고 있고, 전국 다니면서 막 온몸에 그냥 피멍이 들도록 뛰고 있는가? 답은 하나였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꿈, 그 꿈을 우리 시대의 한 부분이라도 이루고자 하는 감사의 열망 때문이었어요. 저는 지금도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꿈을 꿉니다. 저는 오늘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서 밝힌 자신의 신앙 고백을 상고해요. 하나님께 주신 꿈을 품고 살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들의 그 말을 상고합니다. 여러분, 빌립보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굉장히 중요한 성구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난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하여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뭐하노라? 달려가노라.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것.
전 그래서 지금도 여러 가지 이루지 못한 것들을 위해 주 앞에 기도하며 이것이 주의 뜻에 맞는가를 따지고 기도합니다. 내 욕심인 것을 버리고 하나님 쪽으로 다가서도록 애쓰고 있죠. 이천이십육 년 대강절을 이제 한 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올해 마지막 징검다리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소원했어요. 정말 최선을 다해 기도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고 버린 분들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이십육 년을 하나님의 꿈을 위해 기도한 거죠. 맡겨주신 이십육 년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꿈을 위해 기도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꿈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주신 꿈을 꾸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시는 날 주님과 함께 감동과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꿈을 연주하는 인생의 남은 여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